길을 가다 보면 종종 도를 아십니까를 만나게 되는데 나는 바로 도를 아십니까를 물어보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고 죄다 무슨 설문조사를 위장하거나 집 문을 두드리는 경우만 봤어. 어쨌든 내가 사이비 종교를 쫓아낸 방법을 알려줄게. 지하철역에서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서 만남의 광장에 앉아 있었어. 그런데 웬 여자 두 명이 와서 안녕하세요. 저희가 라디오 사연을 모집하고 있는데 잠깐만 시간을 내주실 수 있을까요? 라고 묻는 거야. 앉아있으니 쫓아내기도 뭐하고 그냥 무슨 말을 할지 궁금하기도 해서 귀찮은 반 궁금한 반으로 네 라고 했어. 공포영화 좋아하세요? 아니요. 왜 싫어하세요? 제 돈 주고 공포를 느껴야 하나요? 공짜로 보여준다면 보실 거예요? 시간 아깝게 왜 그래요? 귀신의 존재는 믿으세요? 아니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이러니까 그냥 가더라. 인터넷에서 어떤 사이비 종교의 포교 대상자 표를 본 적이 있는데 아마 난 그 사이비 종교의 조건에 하나도 맞지 않았던 것 같아.